모두들 집에서 찌개나 계란찜 같은 거 해드실 때 이런 뚝배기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? 그런데 각종 보도자료에 따르면 이런 뚝배기는 요리를 하면 할수록 사이에 틈이 생기고 그 안으로 세제가 들어가서 다음번에 요리를 해 드실 때는 결국 세제를 먹게 되는 그러한 결과가 발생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뚝배기 내부에 빈 공간이 없어서 세제가 절대 치-, 침투하지 않는 세계 최초로 특허까지 받은 깨끗한 뚝배기 깨뚝을 소개해드립니다. 이 깨끗한 뚝배기 깨뚝 뒷면을 살펴보시면 사용법이 잘 나와 있는데요. 먼저 가스불에도 사용 가능하시고 그리고, 어, 오븐과 전자레인지에도 심지어 사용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큰 포인트인 세제. 세제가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세제로 깨끗하게 세척도 가능하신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깨뚝의 두 번째 장점은 어, 내부에 빈 공간이 없어서 절대로 끓어 넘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. 기존의 다른 뚝배기들은 찌개 같은 걸 요리할 때 주변에 다 끓어 넘쳐서 더러워졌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러나 깨뚝을 요리, 요리하실 때는 깨끗하게 요리까지 가능하십니다.